어, 마지막으로 이제 승리하는 비결을 몇 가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 보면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 세 가지 어, 아주 어, 무기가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일 절입니다. 어, 세 가지 한번 볼까요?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의 증언하는 말씀으로서 이를 이겼으니 어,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여기 나오는 첫 번째 승리의 비결은 예수님의 피입니다. 우리를 참소하고 우리를 향해서 거짓말하는, 그래서 우리를 실패자로 만들려고 하는 사단을 향해서 내밀 수 있는 가장 힘 있는 어, 카드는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확증하는 예수님의 피입니다. 예수님의 피가 나아갈 때 사단의 모든 참소는 무력해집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대가를 대신, 어, 죄가를 대신 갚으셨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권능을 어, 선포하십시오. 어, 여러분, 사단이 우리가 참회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했는데도 죄책감이 사라지지 않는다고 하면 사단에 지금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를 향해서 어린 양의 피를 들이미십시오. 두 번째는 증언하는 말씀입니다. 증언하는 말씀이란 무엇이냐고 하면 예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 입술에 승리의 선포를 이렇게 담아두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요한 일서 오 장 사 절 오 절 암송 구 절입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이 고백을 계속 입술의 열매처럼 고백하는 것, 이것이 증언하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서부터 난 자는 세상을 이긴다. 보십시오. 사자가 새끼를 낳으면 사자가 됩니다. 독수리가 새끼를 낳으면 독수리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을 지불하고 우리를 낳았다고 하면 우리에게는 예수의 생명이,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사단에게 이기는 게 버겁습니까? 당연합니까? 그렇다고 하면 우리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우리가 아니면 누가 사단을 이기겠습니까? 당연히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우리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이 진리를 계속 선포하십시오. 어, 선포하는 자는 승리를 얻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승리의 비결은 생명을 아끼지 않는 어, 태도입니다. 영적 전쟁은 사실 굉장히 치열합니다. 그래서요, 많은 사람들이 싸워보기 전에 에브라임처럼 어, 모든 무기를 갖추었지만 전쟁의 날에 물러가고 영적 전쟁을 실제 경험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생명을 아끼지 않는 고백을 가지고 참전하기만 하면 승리는 보장되어 있습니다. 사단은 쫓겨나게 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사 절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자기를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하라. 마귀를 대적하라. 그러면 어, 너희를 피하리라. 우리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던지면 반드시 생명을 얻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마귀를 대적하면요, 하나님 앞에 복종하면 마귀는 반드시 도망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생명을 아끼지 않는 태도와 증언하는 말씀과 예수의 피를 가지고 나아가서 우리에게 예비되어져 있는 승리를 마음껏 취하는 우리 복음확신반 우리 지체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